안녕하세요. 내친구 노래한문이 심샘입니다. 오늘은 17절 1강을 공부해 볼까요?
오늘의 사자소학.
시필 사명하고 허이, 정필 사총하며 허이, 색필 사원하고 허이, 모필 사공하며 허이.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시필사명하고 정필사총하며 색필사원하고 모필사공하며.
사자소학 자세히 알아보기.
보일시 보다, 반드시 필, 반드시 꼭, 생각사 생각, 밝을명 밝다. 보면 반드시 밝음을 생각하고, 보일시 반드시 필, 생각사 밝을명, 시필 사명하고, 들을 정, 듣다, 반드시 필, 반드시 꼭, 생각사 생각, 귀 밝을 총, 이게 옳은 일인가 옳다 판단하는 겁니다. 들으면 귀 밝음을 생각하라. 들을 정 반드시 필, 생각사 귀 밝을 총, 정필 사총하며, 빛색, 빛 색깔, 반드시 필, 꼭 반드시, 생각사 생각, 따뜻할 온, 따뜻하다, 부드럽다. 여기서 색은 우리가 얼굴 표정에서 나오는 얼굴 빛깔, 색, 분위기죠. 얼굴색은 반드시 따뜻함을 생각하고, 빛색 반드시 필, 생각사 따뜻하론, 색필 사온하고, 얼굴 모, 얼굴 반드시 필, 반드시 꼭, 생각사 생각, 공손할 공, 공손하다.
얼굴 모습은 반드시 공손함을 생각하라. 얼굴모 반드시 필 생각사 공손할 공 모필 사공하며.
사자소학 게임.
보면 반드시 밝음을 생각하고 시필 사명하고 허이. 들으면 반드시 기밝음을 생각하라. 정필 사충하며 허이. 얼굴색은 반드시 따뜻함을 생각하고 색필 사온하고 허이. 얼굴 모습은 반드시 공손함을 생각하라. 모필 사공하며 허이. 네, 오늘도 문장 문장 잘 공부했죠? 그럼 저와 함께 다시 문장을 낭독할까요? 시필사명하고 허이, 정필사총하며 허이, 색필사원하고 허이, 모필사공하라 허이. 네, 우리 얼굴 표정, 모든 표정 관리예요. 이렇게 표정을 상대에게 전해주는 표정이니까 잘 관리해야 되겠죠? 그럼요. 그럼 꼭꼭 새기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사자소학 노래 부르기.
시필사명하고 정필사총하며 색필사원하고 모필사공하며. 보고 듣고 말하는 모든 일을 행동함에 정의롭게 하세요.
내 친구 노래한문이.